오직 예수. 아멘. 오늘은 47장 13절에서 26절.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다 바꾸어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해가 다 가고 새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 하고 우리 가축대가 주께 들어갔더니 주께 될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니이다.
예, 이제 여기서 그 해란 것은 이제 7년 마지막 해를 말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그러니까 기근이 심하니까 있는 돈 다 팔고 이제는 남은 게 몸밖에 안 남았죠. 그죠? 그렇게 하는 얘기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9절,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까? 우리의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습니다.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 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3은 너희가 가져서 토지를 너희 양식으로 삼고 너희 가축과 어린 아이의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그래서 그는 주께서 우리를 살렸다는 것은 바로 요셉을 말하죠. 우리가 요셉에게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그 뚜껑을 세우매 그 무리에게 바로의 천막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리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예, 자, 여기서 하나님의 예언은 실제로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꿈을 통해서 말씀한 것이 7년 풍년이 되었고 7년 기근도 되었죠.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은 자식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들이 4대 만에 객이 됐다가 돌아온다는 것도 지금 객이 되는 것이 이루어졌죠. 그러면 4대 뒤에 돌아가는 것도 이루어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맞죠? 또 하나님은 히브리서 1장 1절에 보면 옛적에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말씀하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꿈으로도 말씀하고 기적으로도 예언으로도 여러 가지로도 말씀을 하는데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 구약과 신약이라는 것은 예언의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을 우리가 정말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그러면은 내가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이루어지겠죠. 예, 된다. 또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곧 그 기업으로 빼심받은 백성은 뭐가 있다? 복이 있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민족이 정말 우리가 복음화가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먼저 기근이 심하다. 자, 그래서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여러분 오늘 여기서 건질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시험도 오지만 하나님 피할 길 감당할 능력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어도 하나님이 끌어올리시면 반석 위에 두게 되고 새 노래를 부르게 된단 말이에요.
오늘 정말 이 기근이 심해서 모든 것 다 팔아야 되고 다 뺏기는 거죠. 일종의 토지와 몸만 남았을 때. 하지만 여러분 이게요, 요셉이 강하게 상납금을 받지 않았죠. 20%만 받았죠. 그럼 80% 쓴다는 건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오히려 정말 걱정 없이 그냥 종자를 마음껏 이렇게 받고 열심히 노력하면 20%만 내고 80% 쓸 수 있으면 안정되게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셉은 지혜로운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은혜가 있으니까 바로를 위해서도 모든 짐승들은 가축들은 다 바로 것이 됐고 또 토지와 이것도 다 바로 것이 되면서도 백성들은 또 백성들대로 이렇게 더 이상 걱정 근심되지 않게 살도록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서로가 윈윈 그래 승리한단 말이에요. 서로가 잘 되는 거예요. 나라도 잘 되고 왕도 잘 되고 백성도 잘 되고 요셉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여러분 서로 헐뜯고 이러면은 서로 망하는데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온 정말 사람들이 모든 나라와 백성들 종족들이 다 이렇게 은혜를 받고 편안히 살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은 기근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 기근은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기근이죠. 기근이 있었기에 자 여러분 요셉이 꿈을 꿨던 대로 형들은 기근 때문에 양식 사러 갔다가 요셉에게 절을 해요 안 해요? 그러면 이 기근은 꿈을 형들이 절하는 꿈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데는 필수 과목이죠. 그래야 안 그래요? 필수. 이게 없으면 형들이 안 내려가죠. 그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 인생도 지금 당장은 내 눈앞에 어려움이에요. 환난이고. 하지만 지금은 당장은 내가 힘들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렇고 뭐 경제난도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공동체 안에 일어나는 것들도 다 어렵지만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분명히 이 숨어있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섭리, 인도하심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분명히 믿음의 눈으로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듯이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13장 1절 찾아보시죠. 요한복음 13장 1절 보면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설교한 내용 중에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거 있죠? 자, 요한복음 13장 1절을 보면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죽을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셔서? 끝까지 사랑했다. 이 말은 책임진다는 거죠. 또 여러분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이 잡히실 때 뭐라 그랬죠? 나는 잡아가고 내게 있는 사람들은 그냥 가는 것을 용납하라. 18장 8절에서 얘기했죠. 그죠? 그렇다면 하나님도 구약시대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책임져 주셨고 또 우리 주님도 똑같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교회를 끝까지 사랑하고 지켜주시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뭘 봐야 되겠어요? 아하, 내가 지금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비록 육적으로는 쌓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감당할 능력, 피할 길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피곤해도 피곤함 때문에 우리가 쓰러지면 안 되고 그런 답답한 일을 당해도 우리가 끝까지 주를 의뢰하면서 오히려 그런 위기의 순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는 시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기근이 심해서 어려움을 당했는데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을 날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섭리라는 것을 우리는 맛보는 위기가 기회의 시간이란 말이에요. 오늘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위기를 기회로, 축복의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했던 일들이 뭘까요? 구약이나 신약에서. 끝까지 첫째는 욥은요, 끊임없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것이 끝나면 정금이 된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예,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있었어요. 그렇죠? 흔들거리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뭐가 있어야 돼? 믿음이 있어요.
또 여러분, 구약시대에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민족을 전부 죽이려고 했을 때 에스더와 백성들이 전부 죽으면 죽으리라 뭐 했죠? 금식하며 기도했죠. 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는, 간절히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기도가 있어요. 사도행전 찾을까요? 사도행전 12장 5절. 사도행전 12장 5절. 분명히 예수님은 요한복음 마지막 21장에서 물고기 7마리 잡으러, 물고기 153마리 잡으러 가던 7명의 제자 리더가 베드로였죠. 그리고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 먹이라고 말씀이 있었죠. 그렇다면 베드로가 뭘 해야 돼요? 어린 양을 먹이는 일을 잘 해야 되잖아. 근데 12장 1절 보세요. 12장 1절. 그때 시작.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죠. 그죠? 야고보는 순교당했어요. 왜? 좌우정 우정 우편에 앉게 해달라 하다. 이 잔은 십자가 죽는 잔이죠. 그걸 모르고 그냥 국무총리 뭐 이런 부총리 이런 건 줄 알고 좌의정 우의정 그랬잖아요. 그죠? 좌편에 우편에. 그러니까 잘 알고 구해야 돼요. 그거를 이 잔을 받겠다 그래야 돼요. 결국은 순교하잖아요. 자, 그래서 13절입니다. 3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죽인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 베드로가 양을 먹이는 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죽으면은 그 일을 이루지 못하죠. 아니, 예수님이 사명을 줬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이 다른 사람들 때문에 끊어질 수도 있고 막힐 수도 있잖아요. 자, 이럴 때 4절 보세요. 4절, 5절. 자, 잡음의 시작.
예수의 갇혔고
예, 끌어내어 죽이려고 하니까 5절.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가 할 일은 뭐죠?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예, 결국은 굳게 닫힌 문이 저절로 열렸죠. 우리 다 같이 10절 보세요. 예, 시작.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새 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렸단 말이에요. 자, 위기가 기회가 되려면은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도 있었고, 뿐만 아니라 간절히 하나님께 뭐하는? 기도하는 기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
아멘. 여러분, 오늘 지금 이런 당장 아우 요셉이 총리 돼갖고 지금 막 잘 됐네, 이 본문을 이걸 바라보면 안 되고요. 사실 요셉은 낙심하고 스스로 삶을 포기할 수도 있었죠. 노예가 되고 말이에요. 억울하다 억울하다 술 마시고 말이죠. 형들 미워 막 이러고. 근데 요셉은 전혀 그러지 않았죠. 하나님과 함께 형통했죠. 그죠? 그리고 막 억울한 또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힐 때도 이를 갈면서 막 그 보디발의 아내를 욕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또 감옥 안에 가서 그냥 열심히 오히려 감옥 총무가 돼갖고 더 큰 일을 감당하는, 그리고 거기서 그 바로의 술 맡은 장관, 떡 맡은 그 사람들 만나 꿈 해석 잘해줌으로 결국은 총리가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원망할 일 있어도 그거 가지고 싸우고 말이죠. 그럴 필요가 없어. 자, 여러분, 우리가 경기할 때 배구를 하든지 뭐 하다 보면은 심판이 잘못 볼 수 있죠. 그러면 막 싸우고, 특히 우리 윷놀이 할 때도 뭐 틀렸다 이렇다면서 싸울 때가 있어 없어? 소리 지르고. 그럴 필요, 아이, 그거 뭐 대단하다고. <laughs> 이기면 어떻고 지면 어때? 친교 때문에 하는 건데. 이해가 되세요? 그런 것에, 비본질적인 것에 우리는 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정말 입을 크게 벌리고 소리 지르고 할 때는 기도요, 기도. 복음 증거하는 그런 일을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되고, 오히려 전혀 비본질 그런 것은 양보하는 거예요. 주만 바라보고. 오늘 우리에게 주는 것은 오늘 메시지가요. 아하, 정말 요셉, 하나님이 이렇게 어려운 위기를 잘 하나님과 함께하며 주와 교제하면서 함께한 요셉 한 사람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이렇게 정말 돈을 받고 양식을 내주고 짐승을 받고 양식을 내주고 그러면서 그 사람이 어려움 당하는 게 아니라 20%만 받고 80%는 잘 쓰게 만들어서, 그죠? 그죠? 나라가 또는 백성들도 모두가 같이 윈윈 만족하는 이런 정책을 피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에 이런 지도자들이 있어야 돼요. 정치하는 사람들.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좋은 분들이 좋은 지도자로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서로 협력하고, 자녀들이 말이죠, 부모와 또 밑에 사람들 형제간에 그런 좋은 장남이 있다든가 가족 가운데 지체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참 행복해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몸이 아파 이곳을 떠난 우리 김정민 권사님이 어제 또 건축 헌금을 또 이렇게 100만 원을 보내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권사님 평생을 아버지 하나님 위기 속에 지켜주셨고 이곳에 계시면서 아버지 결국 큰아들 구원시키고 아버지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봤습니다. 몸이 아파 멀리 떠나 있지만 주께서 귀한 권사님 남은 생에도 축복해 주시고 그의 후손들도 지켜주시오며 아버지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 아버지 저희들도 잘 이어받아 아버지 끊임없이 끝까지 어려운 위기가 오히려 축복의 기회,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구경뿐이 아니고 남이 하면 방관자가 아니고 하나님 요셉 같은 하나님 함께하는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공동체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집안을 일으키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옵시고, 또 저희들 우리 가정에 그런 자가 생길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는 저희 되게 해 주옵시며, 우리는 이제 나이 들면 떠나지만 하나님, 하지만 우리의 이 교회 우리 후손들 가운데 신실한 주의 종들이 많이 나타나도록 우리 2세들을 축복해 주옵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출산을 앞둔 귀한 딸도 지켜주시고 또 생일을 맞은 귀한 아들, 딸들 한 명 한 명마다 복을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행복하며 기쁨이 넘치는 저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원하기는 교회 건축 문제 모든 것들 주님이 주님의 방법으로 하시옵고, 우리는 정말 오병이어만 드려도 우리 주님이 축사하면 다 배불리 먹고도 12강주리가 남게 될 줄 믿사오니 우리는 믿음으로만 주만 바라보고 주님이 하실 것을 기대하고 모두가 하나 되어 헌신할 수 있는 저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인도 미전도 종족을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날마다 그 86만 명이 다 구원되도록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일을 준비하며 이제 기도 후에 또 청소도 할 때도 이것도 남이 모르는 하나님이 정말 아시고 축복하는 기쁨의 헌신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죠.